안녕하세요. 오늘은 장난감들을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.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? 도우미님과 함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도우미님 인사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몰랑이를 한번 찾아보세요. 찾아보세요. 아, 진짜 모르겠다. <laughs> 몰랑이를 한번 찾아보세요. 숨겨놨어요. 근데요, 도우미님 이거 언제 치울 거예요? 이거 다 언제 치워요?
아, 한 시간은 쉴 거예요.
도우미님 예전에도 그렇게 말했는데 안 치웠었잖아요.
그건 귀찮아.
도우미님 뒤졌어요. 자, 장난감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도우미님 여기서 제일 마음에 드는 장난감이 뭐죠? 꺼내보세요.
몰랑이 뒤에 있는 거요.
아, 이거요? 몰라. 얘요?
네.
근데 몰랑이가 얘 위에 타고 있으면 완전 예쁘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또 이렇게 얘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?
네.
네, 이렇게 생겼고 입은 벌릴 수 있는 레고 장난감입니다. 네, 이거는 참고로 어제 산 장난감이어서 도우미님은 새 장난감을 좋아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부러질 수도 있습니다. 네, 장난감이 너무 많아서 오늘은 몰랑이와 그냥 한 개 작은 장난감만 보여주었고요. 자, 그럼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 안녕해주세요.
안녕!
네.